예, 안녕하세요. 거창자연애팜 윤재효입니다. 예, 오늘 이십이 년 사월 십칠일, 아, 지금 현 공아홉 시 십오 분 십육 분 정도 됐습니다. <clears throat> 어제 올라와서 촬영했는데요. 어, 어제 올라와 촬영하면서 호밀이 자라서 쓰러지게끔 뭐 하겠다라는 말씀도 드렸고 했는데, 아, 이게 뭐 집에 있다 보니까 갑갑하기도 하고 해가지고, 어, 호밀을 예초 작업을 하면은 빨리 퇴비화 됩니다. 그래서 그렇게 하고 다니기도 좀 편하고 하게 하려고 아침에 한 시간 정도 지금 작업을 했는데, 에, 좀 어떤 상황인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이렇습니다. 에, 예, 한 시간 정도 <clears throat> 작업하고 나니까 이렇게 깔끔해졌습니다. 이게 이제 호밀이 거의 일 미터, 일 미터에 가깝게 커가지고 <clears throat> 다니기도 불편하고 해서 어제 물을 하루 줬더니 쓰러진 곳은 예초 작업하기가 상당히 불편했습니다. 아무래도 서 있는 상태에서 예초 작업을 하는 게 가장 이상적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제가 <clears throat> 이곳에 퇴비하고 비료를 갖다 주기 위해 가지고 어, 하면은 돈과 비용, 노력과 이런 게 엄청 많이 투자됩니다. 하지만은 이렇게 풀을 키워 가지고 어, 호밀이죠. 호밀을 키워 가지고 예초 작업을 해줌으로 해가지고 여기에 들어가는, 어, 투입되는 그 퇴비화 되는 건물들이 엄청 많아요. 이렇게 줄라 하면은 돈으로 다 사지도 못합니다. 어, 하지만 가을에, 어, 호밀 씨앗을 사다 뿌려 놓고 물 좀 주고 지금 예초 작업을 했습니다. 어, 시간과 시간이 이제 많이 투여되는 것인데, 아무래도 이 호밀이 자라는데 뭐 비료 같은 거 이런 게 안 들어갔기 때문에, 어, 상당히 좋은 영양가를 가지고 있으리라고 믿습니다. 어, 제가 지금 사 년 차에 접어들었는데 이곳에 뭐 비료 퇴비를 전혀 사용하지 않았습니다. 그죠? 대신에 이렇게 풀을 키우고 해가지고 이제 조금 늦더라도, 예, 뭐 포도나무를 잘 키워보려고 생각 중입니다. 어, 이게 <clears throat> 지상으로 일 미터가 컸다면은 지하로도 거의 일 미터에 가까운 뿌리를 내렸다고 봐야 됩니다. 예.
지상부는 지하부를 반영한다라고 어, 농업에서 가르치고 있습니다. 그 얘기는 지상부가 크다는 거는 그만큼 땅속으로도 많이 들어간다는 얘기예요. 예, 그렇게 되면 땅속에다가 유기물을 뿌리로 많이 넣어주는 거예요. 결국 포도나무가 먹고 자랄 수 있는 영양분을 충분히 주고 있다는 얘기입니다. 예, 단지 시간이 조금 걸릴 뿐이라는 거. 어, 제가 조금 뭐 다른 관행농업 하시는 분들이 보면은 어, 미친 짓 한다라고 욕을 많이 하긴 하지만은 제가 어느 시점만 되면은 그 관행농업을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시점이 온다고 저는 믿습니다. 어, 예, 아직 한 시간 정도 더 하면은 어, 나머지도 깔끔하게 정리할 것 같습니다. 이쪽 부분은 덜 자랐기 때문에 예, 예초 작업을 하지 않을 거예요. 더 자랄 수 있도록 놔두고 어, 이쪽 부분은 <clears throat> 그래도 한 육십 센티미터 이상 일 미터에 가깝게 자란 것들은 예, 예초 작업을 해가지고 땅속에 재투입될 수 있도록 어, 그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좀 많이 깔끔해졌죠? 예, 감사합니다. 거창자연애팜 윤재효였습니다. 예, 즐거운 휴일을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